안녕하세요. 붕어빵이 젤로 좋아입니다. 붕어빵이 젤로 좋아 채널에서 계속 춤 영상만 올리고 다른 막 포카게 같은 거는 안 했죠. 제가 포카게 같은 거에 관심이 좀 있어서 제가 생활에서 계속 계속 포카게를 영상 찍는다 생각하고 계속 계속 제가 재미로 포카게를 했었어요. 그런데 한번 찍어보는 생각을 너무 많이 가지고 있어서 한번, 한번 제가 포카게를 한번 도전해 보았어요. 여러분, 근데 왜 글을 저는 안 썼냐면 그거 쓰는 방법이 너무 어려워서 제가 도전을 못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포카게에 관심이 있다면 댓글과 구독과 좋아요를 달아주고, 나는 관심이 없다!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자, 아니 근데 갑자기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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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카게를 보니까 포카게에 너무 관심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포카게 물품도 계속 계속 많이 사게 되고, 제가 포카게 물건을 그렇게 이렇게 많이 입는 적은 처음이라 제가 지금까지 이 포카게 생활을 계속 계속 유지하고 있는 중인데, 지금 포카게가 처음인 거 저도 알아요. 그런데 제가 갑자기 포카게가, 포카게를 원래 관심이 없었는데 갑자기 또 계속 계속 뜨니까 그거를 계속 계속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너무 재밌어서 보다 보니까 계속 계속 재밌어져서 제가 한번 포카게를 도전해 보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동영상이 올라오면 무조건 다 포카게 영상일 거고요. 자, 내일도 포카게 영상을 찍을 생각인데 맨날 맨날 포카게 영상은 계속 계속 올라올 예정이고요. 아니 그리고 제가 처음으로 포카게를 하나 도전해 본 건데 어떤가요? 쇼츠는 제가 알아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포카게 채널이라 계속해서 포카게를 보니까 포카게 채널이 진짜 많이 생기면서 한 분의 영상 보게 됐어요. 그분의 영상이 너무 신박하고 너무 재밌어서 제가 그분 팬이 되었어요. 그분의 영상을 맨날 맨날 챙겨보는 중이고요. 이름은 저작권 때문에 못 알려드립니다. 자, 근데 너무너무 손도 예쁘시고 너무너무 영퀄이 높아서 제가 한번 그분을 너무 존경하고 지금까지 너무너무 좋아해서 제가 한번 그분을 따라 포카계를 도전해보았어요. 포카계를 한번 도전해보니까 설레고 엄청 재밌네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포카계를 좋아하시는지 안 좋아하시는지 평가해 주시고요. 저는 너무너무 포카계가 좋은 것 같아요. 포카계를 만드신 포카계를 너무 포카계를 제가 영상 찍는다 생각하고 계속 계속 제가 놀이로 한번 해봤거든요. 집에서. 그거를 영상을 안 보여드려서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한번 영상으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중인데 너무너무 좋아요. 제가 영상으로 찍을 수 있는 방법이 이거밖에 없어서 쇼츠로 찍으면 너무너무 짧기 때문에 제가 한번 영상으로 찍어봤어요. 너무너무 재밌게 촬영할, 어, 거꾸로 껴네? <laughs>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포카계 채널이라 맨날 맨날 새 동영상이 나오면 맨날 맨날 챙겨보는 중이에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영, 이렇게 유튜브 도전하시면 무엇을 할지 저한테 미리 말해주면 좋겠어요. 저는 처음, 저는 먼저 유튜브를 시작할 때, 아, 전, 나는 댄스가 잘 어울린다 해가지고 댄스계를 한번 댄스를 한번 쳐본 건데, 근데 댄스가 좀 관심이 없는 것 같아서 제가 포카계를 한번 도전해보았어요. 여러분들은 포카계가 좋은지 아니면 댄스가 좋은지 한번 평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평가가 포카계가 좋다 그럼 포카계만 매일매일 올릴게요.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이 좋은 게 저는 진짜 좋으니까. 자, 여러분들은 포카계를 좋아하시는지 안 좋아하시는지 평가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여기 이렇게 계속해서 포카계를 도전한, 도전한 거는 이번이 처음인데 너무너무 지금 기분이 좋은 상태예요. 여러분들은 포카계를 도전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있었나요? 저는 포카계 놀이를 할 때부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저는 착하니까 원영이 안경 버전 포카도 넣어드릴게요.
여기에다가 버전을 다 넣어드릴게요. 저는 해자니까 여기에다가 포카드를 넣어줄게요. 여러분들 아이브 중에서 누가 최애인가요? 근데 저는 근데 저는 대체 왜 편집을 잘 못할까요? 여러분 포카계이신 분들은 어떻게 글을 그렇게 잘 쓰고 편집을 잘 하실지 저는 궁금한데, 저는 포카계를 포카계 분들 한번 만나보고 싶어요. 포카계 하시는 분들. 근데 제가 포카계 이제 시작할 거긴 한데, 저는 포카계를 먼저 시작하신 분들, 제가 팬인 분, 팬인 분 그렇게 다 만나보고 싶고요. 근데 저는 저는 최애가 원영이거든요. 여러분들은 최애가 누구인지 한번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는 덤 엄청 많이 넣어주는 혜자예요. 근데 근데 포카계를 보, 도전해보니까 뭔가 느낌이 짜릿하다고 말을 해야 되는가 기분이 엄청 좋아요. 자, 제가 포카계를 시작해서 한번 이렇게 영상 올리는 게 쉬운 거라고 계속해서 생각했는데 지금은 너무너무 쉬운 나이인 것 같아요. 자, 이제 한번 포장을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제 혜연이 시작이긴 한데 나중에 인형계도 한번 해볼게요. 짜잔, 이렇게 되어 있고요. 한번 이거를 다시 뜯고 다시 정리를 해볼게요. 근데 여러분들은 제가 포카계가 좋아요? 포카계가 좋았으면 제가 포카계를 한번 도전해볼 생각인데, 어떨 때는 얼공을 했으니까 얼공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 생각이고요. 저는 솔직히 댄스보다 포카계가 더 좋은 것 같은데, 포카계를 고, 여러분들이 고르시면 제가 포카계를 더 많이 올릴 거고요. 댄스계를 고, 댄스를 고르시면 저는 댄스를 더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왜 목소리가 이렇게 까랑까랑한지는 제가 수족구라는 감기 같은 거에 걸렸어요. 그런데 그게 너무 심한 건 아니라 괜찮아요. 그래서 제 포장계 분들은 이거 찍는 게 다 피곤하다 하시는데 저는 안 피곤하네요. 오늘 처음 도전해본 거니까. 저는 근데 포카계 하시는 분들이 너무 손이 예쁘게 해서 나오는데 저는 손이 안 예뻐요. 저 손이 안 예쁘고 통통한데 그래도 예쁘게 봐주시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포카들을 나중에 정리를 해줄게요. <coughs> 이 도무송을 다시 한번 꺼내줄게요. 도무송이 이렇게 좀 많이 있고요. 나중에는, 나중에는 한번 책상 속에도 한번 찍어볼까요? 제가 동영상을 찍는 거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 영상을 내렸던 적이 많은데요. 그래서 저는 동영상을 앞으로 올릴 때 포카에 관련된 영상을 좀 많이 올리고 싶습니다. 여기에다가 도무송을 다시 한번 넣어줄게요. 근데 여러분들은 포카계가 좋은지 아니면 댄스가 좋은지 한번 물어보고 싶은데 당장 답이 왔으면 좋겠어요. 저 아직 유명한 사람이 아니니까 너무 좀 그렇긴 하지만 근데 여러분들은 저를 싫어하는지 좋아하는지 한번 알아보고 싶어, 알아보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저한테 좋아해 주셔야지 제가 더 기분이 좋을 것 같네요. 그래도 저는 기분, 그래도 저는 여러분들이 저를 예뻐한다라는 생각이 가득 차 있고요. 생각이 가득 차 있고요. 여러분들은 저의 팬이, 팬일 수도 있고 팬이 아닐 수도 있지만 아주 저에겐 소중한 친구이기 때문에 저는 엄청나게 좋아하는 친구입니다. 친구들이 제가 포카게 하는 거를 계속해서 봤어, 봐서 제가 떡상하기를 바라, 떡상하면 좋겠는데 제가 친구가 없어요. 별로 없어가지고 뭐 구독해줄 친구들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아이고. 근데 여러분들은 항상 포카계가 좋아요? 댄스계가 좋아요? 기본적이면. 저한테 말고 다른 사람한테도. 저는 저한테는 아마도 댄스계가 잘 어울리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저는 포카계가 많이 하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들이 평가해주면 제가 많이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이거는 바인더 속으로 슝. 이거는 아직 필요하고요. 원터치 보관함은 다른 데에 놓고 이것도 다른 데에 놓아주고.
이제 인형계예요, 인형계. 인형계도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포장계와 인형계는 오늘은, 오늘은 이렇게 같이 해드릴 건데, 인형계 하고 싶은 날은 인형계 하고요. 포카계 하고 싶은 날은 포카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얘 향수를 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은 너무 소중한 자이기 때문에 얘 옷 입혀줄게요. 얘 옷이 없어서 고무줄로 대체하고 있거든요. 얘. 어, 비켜. 고무줄로 대체하고 있습니다. 고무줄. 옷을 입혀줄게요. 낑낑. 얘한테 너무 작아요. 어, 근데 잠깐만요. 예쁜데? 얘 이름 이제 무랑이에요. 무랑이. 무랑이라고 불러주세요. 얼굴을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보이죠? 얼굴 제대로? 뀨뀨. 이게 개인기 있어요. 뀨. 제가 가장 좋아하는 소리가 이거거든요. 뀨! 이거예요. 얘 향수 제대로 뿌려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과 지금 친해진 것 같은데 내일은 과연 친해졌을까요? 근데 제가 좋아하는 예, 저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새학기가 좀 오래됐는데 여러분들은 새, 새학기 잘 지내고 있나요? 전 새학기 별로 안 친해요. 친구들이 별로 없어요, 저는. 그래도 저는 원래 친하던 애랑 같은 반에서 너무 좋아요. 레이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레이, 레이, 레이에 들고 있을게 해줄게. 안 들어줘요. 이렇게 여러분들은 이런, 이런, 이거 공병을 어, 어디서 샀어요? 저는 문구점에 팔길래 문구점에 한번 사봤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학원 몇 개예요? 전 두 개예요. <laughs> 제 나이 공개해드릴까요? 여러분들 몇 살인 것 같아요?
저는 여덟 살입니다. 놀랍게도 여덟 살. 여덟 살 맞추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세요. 귀여워. 얘 주사를 좀 맞아줄게요. 자, 주사 볼에 코 딱 됐어요. 얘 바, 얘 소독 다시. 근데 여기에도 조회수 얼마 안 나오겠어? 얘 귀엽지 않나요? 큐. 저 이제 포카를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오고 싶은데 한번 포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 찐포 맞냐? <laughs> 저 근데 가을잡이에요. 가을잡이. 저 근데 포카를 어디다 보관하는지 아세요? 포카를 딴 데, 좀 특이한 데 보관하거든요. 여기 이런 데. 안 당겨요, 카메라에. 이런 거에 보관하거든요, 제가. 이런 거에 보관해가지고 포카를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원영이 포카 먼저. 이거는 원영이 베리 포카. 또 원영이 파, 파존 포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원영이 파존 포카. 파존 포카가 좀 딱딱해서 좋아요. 하자가 안 나. 파존 포카는 하자가 안 나서 좋네요. 여기 레이 헤야 포카 이번에 컴백했죠? 아센디오도 좋던데 아센디오 앨범 안 나왔죠? 이번엔 파존 레이. 파존 레이 이 버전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볼살 진짜 말랑곱떡, 말랑곱떡. 이서 아이엠 버전이에요. 근데 이서 이번에 이서 아이엠 버전이 너무 시크해서 좋아요. 여기는 이서 파존. 그 다음에는 유진 오프 더 레코드 버전. 너무 예쁘죠? 근데 여러분들은 유진이 몇 회예요? 저는, 아, 저는 사예요. 사 회. 한번 다시 유진이 볼게요. 유진이 파존 포카. 그 다음엔 가을 선배 포카가 찐포가 두 개예요. 가을 선배 포카가. 가을 선배 러브다이브 버전 포카 러브다이브. 요거는 헤야 버전 가을 선배 포카. 헤야 하얀색 버전 아이브 포카. 이.
리즈 포카가 아직 없어서 아쉽네요. 리즈 포카가 아직 없어서 아직 없어서 이걸로 대체. 헤헤헤. 앨범을 살 예정입니다. 돈 모아서. 리즈 됐고요. 근데 여러분들은 일주일에 용돈 얼마예요? 저는 일주일에 용돈 받거든요. 금요일에. 저는 일주일에 오천 원이요. 오천 원. 여러분들은요? 한 달에 저는 저는 한 달에 모르겠어요. 짜란. 저는 이 주일에 만 원이에요. 제 친구들은 저보다 훨씬 많이 받거든요. 예, 찜포는 다 보여준 건데요. 찜포가 다섯 개, 아니, 찜포가 여섯 개밖에 없거든요. 아쉽게도. 덤 같은 것도 보여드릴게요. 덤은 이거 뭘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이 하트 카드가, 이 하트 카드가 After Like 뮤비 색깔 버전으로 여기 하트 색깔이 되어 있더라고요. 맞춰보세요, 맞춰보세요. 하나, 둘, 셋. 맞아요. 원영이에요. 원영이 애프터, After Like 버전에, After Like 버전에 빨간색 뮤비 그거 있잖아요. 꽃도 빨간색. 예쁘죠? 포스터도 뜯어볼게요. 포스터는 근데 제가 하얀색 버전이 너무 좋아요. 저, 근데 저는 최, 최, 버, 최애해야 버전이 전 빨간색 머리가 너무 예쁘거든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샷. 너무 귀여워. 유진이, 가을이, 이서, 원영이, 리즈, 레이. 근데 이번에 리즈도 너무 예쁜데 리즈가 안 나와버렸어. 짜잔. 그 다음에는 해야 버전. 이건 무엇이게요? 맞춰보세요. 여기 스위치라고 써있어요. 맞춰보세요. 맞아요. 레이입니다. 레이 사인까지 여기 이렇게. 포스터도 한번 볼게요. 아, 리즈 이번에 앞머리 자른 거 너무 예뻐요. 리즈 보라머리가 찐인데 진짜. 가을이, 리즈, 유진이, 원영이, 레이, 이서 이렇게 나왔거든요.
이번에 컴백 진짜 예쁘게 됐어요. 진짜. 이번 버전만 한번 보여드렸어요. 아, 이제 책상 소개를 한번 해드릴까요? 잠깐만요. 잠깐 기다려주세요. 기다려주세요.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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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딱. 좀만 기다려주세요. 책상 소개 좀만 정리하고 해드리겠습니다. 좀만 기다려주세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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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거든요. 자, 책상 소개. 이거는 저의 바인더고요. 저의 바인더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첫인사부터 만만치가 않아요. 리즈, 원영이, 원영이, 가을이, 류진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빈 곳이 좀 있고요. 이거 다 가포예요. 이거 다 가포. 그래도 예쁘면 장대기예요. 요거는 다른 포카 뉴진스. 이거는 더욱더 공구신데, 아니 공구 아니고 가포, 가포인데 문구점에서 샀고요. 이거는 찐포, 이것도 렌티큘러. 이제 제가 그냥 막 보관하고 있는 아까 보여준 주사기와 스피너즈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딱 있고요. 메인에 메인에 중간을 차지하고 있어요. 먼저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제품이고 이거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이것도 다 가포긴 한데 가포를 진짜 많이 받았거든요. 제가 가포가 많이 있어요. 저는 찐포는 별로 없고 가포 진짜 많이 있죠. 그래도 예쁜 거 다 보고 가세요. 가포 가포 끝.
그 다음에 메인, 우리 메인 이렇게 원영이 페이지, 페이지, 레이 페이지, 이서 페이지, 유진이 페이지, 가을 선배 페이지, 리즈 페이지 끝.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도 만만치 않거든요. 저 여기도 제가 좀 좋아하는 데인데 이거는 서랍이에요. 이거는 그냥 인형 보관하는 데예요. 여기는 그냥 손 뿌리는 공병. 이거는 원터치 보관함. 아까 보여드렸죠? 포장기 할 때, 포카기 할 때. 이건 처음 보시죠? 이건 피규어 보관함이에요. 얘 자리로 돌아가렴. 이렇게 이거 팝잇, 언제적 팝잇이에요. 자, 여기 지우개, 여기 테이프, 여기 마커펜이 있어요. 이 층에도 올라가 보면 별거 없거든요. 여기도 위에 올라가면 여기도 별거 없어요. 아 맞다, 여기로 돌아가면 모양통이랑 막 이렇게 많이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다 끝났으니 안녕.